우리의 찬양이 모두의 찬양이 되는 시간.
모두의 찬양이 되는 시간.
안녕하세요. 모두의 찬양 문성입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의 롤모델이 있으신가요? 오늘 함께 하실 분들은 예수님을 삶의 모델로 삼고 그분을 닮아가길 원하고 기도하는 분들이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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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삼일 권사.
저는 정은아 집사.
열세 살 이승현입니다.
네.
어, 사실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여기 출연이 되게 망설여졌는데 그래도 불러주셔서 감사한 <laughs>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은 글로리아 찬양대에서 반주자와 그리고 찬양대원으로 섬기고 계시죠.
네, 어, 일부 예배 때 함께 하고 있는데요. 함께 하니까 힘든, 힘든 점도 서로 나누고 때로는 은혜로운 그런 부분도 서로 나눌 수 있어서 아주 매우 좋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매주 찬양할 곡도 함께 매일 듣고요.
네, 우리 정은아 집사님은 고촌교회와 또 인연이 아주 깊으시죠.
네, 저는 여기 교회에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출석하게 되었고 교회 반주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맡게 되었어요.
네.
그때는 교회가 워낙 작아서 딱히 방, 피아노 칠 사람이 없어서 저도 찬송가만 겨우 치는 실력으로 반주를 맡게 되었고 그 봉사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에 박 목사님께서 할머니가 될 때까지 <laughs> 반주를 하라고 하셨는데 여건이 허락된다면 저도 그렇게 봉사하고 싶습니다.
네네. 네, 그 또한 감사한 일이겠지요.
<laughs> 네.
우리 이삼일 권사님께서도 테너로 활약하고 계신데요. 노래는 언제부터 하신 건가요?
어, 저는 중학교 삼 학년 때 그 교회 전도사님 사모님으로부터 성악 레슨을 노래를 배웠고요.
음, 네.
어, 뭐 노래가 본업은 아니지만 찬양의 도구로 사용되어지면 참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악이라는 공통분모가 있으신데요. 두 분이 청년 시절 고촌교회에서 만나 사랑을 싹 틔우셨다면서요. 어떤 점에 반하셨나요?
어, 제가 청년 때 고촌교회를 나오게 됐고요. 음, 첫 예배 때 어, 제 아내인 우리 은하 씨를 첫눈에 반하게 됐어요.
네.
어, 그때 당시 한 일 년 정도는 말 한마디도 건네지 못했어요.
네.
어, 근데 때가 되니까 또 서로 만나게 되었고 또 얘기를 좀 많이 나누게 되었죠.
그렇게, 어, 마음을 뭘 열게 됐고 저도, 어, 항상 자상하고 한결같이 대해주는 모습에 결혼을 결심하고 한 삼 년 정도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뭐 그때나 지금이나 늘 한결같은 모습에 감사하고 있어요.
네.
<laughs>
그렇게 만나서 이렇게 귀한 가정을 이루시고 우리 승현이까지 얻었는데요. 승현 양은 꿈이 있을까요?
얼마 전까지 수의사가 꿈이었는데 최근에 소아외과 의사로 꿈이 바뀌게 되었어요.
어, 왜 바뀌게 된 걸까요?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를 보고 전국에 소아외과 의사가 얼마 없다는 것을 알고 아픈 어린이들을 치료하고 싶어서 소아외과 의사가 되고 싶다고 깨달았어요.
네, 우리 승현 양의 멋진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평소에 부모님께 하고 싶었던 말 있을까요?
아빠가 바쁘셔서 가족들과 시간을 많이 못 보낸 것 같은데 이제부터 아빠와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면 좋겠어요.
네, 우리 이삼일 권사님께서 시간을 좀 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부모님도 승현 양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실 텐데요.
어, 우리 승현이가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또 자기의 꿈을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는 그런 승현이가 되기를 어, 바랄게요.
네.
어, 그리고 엄마 아빠가 어, 더 많이 노력할 수 있도록 네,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승현이네 가정에 있어서 찬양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저희 가정에게 찬양은 희로애락이라고 생각해요. 어, 삶을, 삶을 보면 늘 희로애락이 있잖아요. 찬양에도 그 희로애락이 담겨져 있어서 기쁠 때는 더한 기쁨을 주고, 분노가 있거나 슬플 때는 하나님 위로를 주고, 기쁠 때는 그 감사함을 두 배로 더, 어, 주는 게 찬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그렇게 희로애락이 담겨있는 많은 찬양들 중에서 오늘 어떤 찬양 들려주실 건가요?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양이에요.
네, 아름다운 찬양이죠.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후렴 부분 가사가 늘 기도하는 내용이었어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됐으면 좋겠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었으면 좋겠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된다면 정말, 어, 하나님 앞에 늘 목마른 저희 가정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 찬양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네.
<laughs>
네, 아름다운 찬양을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고촌교회 가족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죠.
모두의 찬양을 준비하면서 가족들과, 어, 다시 한번 하나가 되는 시간이 되더라고요. 고촌교회 교우분들 여기 많이 신청해 주셔서 이 기쁨을 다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꿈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능력이 나의 인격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나의 찬양, 우리의 찬양이 모두의 찬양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 하시죠. 많이 참여해 주세요.